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의 무력 충돌이 급속히 격화하고 있습니다. 드론과 미사일이 국경을 넘어 날아들고 전투기 격추가 이어지며 핵보유국 간 전면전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인도는 케이 나인 자주포, 프랑스 라팔 전투기 등 자유주의 진영의 무기를, 파키스탄은 중국산 무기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구 일 밤 파키스탄은 오십 기 이상의 드론과 미사일을 이용해 인도령 잠무와 카슈미르, 펀자브, 라자스탄 지역을 공격했습니다. 드론은 잠무 시민 공항을 강타했고 잠무 카슈미르 라주리 지역에서는 여러 차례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잠무 스리나가르 고속도로에서는 대규모 폭발이 발생했죠. 몇몇 지역에서는 전면 정전과 공습 사이렌, 그리고 붉은 섬광이 하늘을 가르며 시민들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인도는 에스 사백 방공 시스템을 활용해 잠무공항, 삼바, 아레스푸라, 아르니아 및 인근 지역에서 미사일 여덟 발과 드론 여러 대를 요격했습니다. 인도는 파키스탄 내 여러 곳에 있는 방공 시스템을 목표로 이스라엘산 드론 스물아홉 대와 미사일을 발사하며 반격을 개시했습니다. 파키스탄의 에프 십육 한 대와 제이에프 십칠 두 대를 격추하고 파키스탄 공군의 공중조기경보통제 시스템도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스라엘제 드론 하롭은 분리된 고폭탄두를 가지고 있으며 그 자체로 폭탄인 무인 전투기입니다. 채공 비행을 하다 목표에 자폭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파키스탄군은 오리콘 지디에프 공공이 삼십 밀리미터 쌍발 자동기관포 단거리 방공 시스템을 활용하여 드론을 격추했습니다. 파키스탄 국방부는 인도가 발사한 하롭 드론 스물다섯 대를 격추했고 잔해가 여러 곳에서 발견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인도 국방부도 성명을 통해 파키스탄의 드론 공격에 보복하기 위해 파키스탄을 겨냥한 공격을 감행했고 라호르에서 방공 시스템 하나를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핵보유국인 두 나라가 충돌하면서 미국은 즉각적인 긴장 완화를 촉구했으며 양국 간 직접 대화를 통한 외교적 해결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인도 파키스탄의 교전은 시간이 흐를수록 격화하고 있습니다. 잠무 시내와 카슈미르 일대에는 정전 속 폭음과 섬광이 잇따르고 있고 현재까지 양측이 발표한 사망자 수만 합쳐도 칠십 명을 넘어섰습니다.